지난주 일요일에 스스로 아, 한세빈 너무 고생했으니까 하나 포상을 하자 해갖고 유리짱의 콘서트를 갔어요. 유리짱 알아? 베텔기우스브를? 실장님 생일이어갖고 남친이 아니에요. 와, 그냥 청바지에 그냥 바지만 입었는데 너무너무 힙해. 기타매면 끝나는 거지. 근데 티셔츠에 진짜 뻥아치고 이렇게 티에스 심지어 페이스라 써있는 거야. 미쳤어. 이렇게 이렇게 엄청 멋있는 티였어. 그래서 이 유리짱이 티에스 페이스를 입고 콘서트를 했다. 인상 깊었던 게 콘서트 그날부터 정확히 오 년 전에 길거리에서 버스킹을 하고 있었고 사람들은 나를 그냥 계속 지나갔대. 무명의 시간을 견디면서 포기하고 싶은 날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그 한 번에 포기를 안 했대. 그랬더니 오 년 뒤에 자기 무대에서 서니까 그 엄청난 광경이 펼쳐졌다라고 하더라고. 우리도 여러분, 우리가 만난 지는 십이 주지만 여러분이 고생한 지는 꽤 되지 않았습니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제발 하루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떤 과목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결과에 타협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시험 좀 못 봐서 그럼 채울 거 있으면 채우시고 시험의 결과가 나다 이렇게 동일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